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관리단 집회 관련해서 승소 판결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리단 명의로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관리단 대표가 적법하게 선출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대표가 적법하게 선출이 돼 있지 않으면 내용 여하를 상관없이 무조건 각하입니다. 이 사건도 대표가 적법하게 선출돼 있지 않고 오히려 자기가 관리단의 위임을 받아서 소송을 했다라고 했지만 패소, 채무자 승소, 승소 이렇게 됩니다. 개최됐는데 위임신청에 이 사건, 채권자 이 사건 위임신청에 대한 위임 뭐 해가지고 뭐 관리단을 대표해서 뭐 진행했다. 근데 안 되겠다. 사실 우리가 이걸 주장을 하니까 관리단 집회의 적법성을 상대방이 주장조차도 못했습니다. 일주일 전에 통지도 않았어. 결국 그냥 게임 아웃이죠. 관리단 사건은 권형필 변호사한테 맡기시기 바랍니다. 후회 없이 승소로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